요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다하여서 뜻을 다하여서 돌이킨, 그리고 우상을 제거한 그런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을 섬긴 왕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할 정도로 하나님이 인정하셨던 왕인데 그의 마지막 모습이 어떻게 됩니까? 그와 같이 종교개혁을 이룬 사람이 없었는데 그가 전쟁에서 죽게 된다. 이렇게 돼요. 우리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시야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에 죽인지라. 그때 당시 신흥 강국 바벨론이 치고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패권을 장악했던 앗수르가 이제 지는 해가 되는, 거의 멸망에 빠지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 혼란한 틈을 타서 애굽이 그 다시 패권을 자기들이 장악하기 위해서 군대를 이끌고 그 갈그미스 전투에, 바벨론과 앗수르 전투에 참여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이 남쪽에 있죠. 그 바벨론과 앗수르 전쟁에 가려면 유다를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어, 므깃도를 지나가는데 그 길을 요시야가 막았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어, 활에 맞아 그가 결국 죽게 됩니다. 왜 이런 일들이 있는가? 그렇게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 애굽의 활에 맞아 죽는 일이 왜 있는가? 하나님의 심판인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인 것입니다. 여선지자 훌다가 요시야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이 곳에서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했어요. 자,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얼마나 참혹한 심판이 예루살렘을 뒤덮게 되는지 성경을 보면 그 기록이 다 나와 있어요.
바벨론 군대가 성전에 들어와서 모든 것을 다 짓밟죠. 그리고 성전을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수많은 청년들을 칼로 죽이고 또 아들, 딸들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는, 눈물이 강물을 이루고 피가 바다를 이루는, 차마 눈을 뜨고 볼 수가 없는 그런 참혹한 광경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펼쳐지게 됩니다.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 일이 일어날 때 열왕기하 이십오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이제 유다의 마지막 왕이 그가 본 거예요. 읽겠습니다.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자, 눈앞에서 어떤 일들이 펼쳐지는가? 시드기야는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세 번째 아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유다의 왕입니다. 자, 요시야는 모든 재앙을 내 눈이 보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의 아들 시드기야는 그의 눈앞에서 바벨론 사람들이 그의 아들들을 다 잔혹하게 죽이는 것을 눈앞에서 보게 했다. 그리고 어, 자신의 그 눈까지 뽑히게 되는 그 비참한 일을 당한 거예요. 여러분, 내 눈앞에서 그 아들들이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을 보는 것이 얼마나 무력하고 비통한 일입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힘이 없기 때문에. 자기의 눈까지 뽑혀서 쇠사슬에 결박되어서 왕이에요, 왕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일컬음을 받는 그 유다의 왕이에요. 그런데 쇠사슬에 묶여서 그도 눈이 뽑혀서 끌려가는. 그러니까 이 나라에 얼마나 엄청난 심판이 내려지게 되는가. 하나님이 요시야로 하여금 그것을 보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보지 않도록. 우리는 어떤 일이 우리 생각에 좋은 일이다, 나쁜 일이다, 불행이다, 아니다 이렇게 쉽게 말을 하지만 영원한 관점으로 보면은 그렇게 말하지 못할 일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무엇이 선한가, 무엇이 악한가.
진짜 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땅에서 이루어진 어떤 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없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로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역대하 삼십오 장 보니까 그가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갔다 이렇게 됐어요. 조상들의 묘실에 평안히 돌아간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안식을 주셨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었던 요시야였기 때문에 그 참혹한 일을 그 눈이 보지 않도록 하시고 그리고 영원한 나라에 하나님이 들어가게 하셨다. 이게 복이죠. 그런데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는, 그 다음 왕이 된 여호아하스는 그렇지 못했다. 삼십이 절 보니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그랬어요. 그의 아버지 요시야는 정말 전무후무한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한 종이었습니다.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이 나라의 개혁의 불꽃을 일으킨 역사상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선한 왕이었어요. 근데 그의 아들이 탁 왕이 되니까 언제 그런 개혁이 있었나 할 정도로 다시 이 나라가 죄악으로 들어가고 이제까지 그렇게 힘써서 종교개혁을 했던 그런 일들이 다 숲으로 돌아가는, 몇 개월 만에 삼 개월밖에 지금 통치를 안 했는데도 다시 죄악으로 돌아가게 만든 왕이 여호아하스입니다. 그랬더니 삼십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여호아하스가 다시 이 백성을 우상 섬기는 대로 되돌아가게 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느고가 갈그미스 전투로 나가다가 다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죄악으로 돌아가니까 애굽 군대가 다시 돌아왔다. 그리고 그를 가두어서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
내정 간섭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아니하니까 악한 자의 통치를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 다윗의 인생을 보면은 사무엘하 팔 장을 보면은 여러 번 반복이 되는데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신지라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신지라. 다윗이 힘이 있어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예요. 하나님이 그의 힘이 되어 주셨고 그의 산성이 되어 주셨고 그의 방패가 되어 주셔서 어디로 가든지 형통케 하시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정반대 상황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구했던 왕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여호아스가 떠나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하나님의 도와주심이 그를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를 돕는 자가 없는 왕인데 사로잡히고 강제로 폐위당하는 그런 일을 겪게 되는 것이에요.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읽겠습니다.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혀가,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바로 느고가 자기 마음대로 요시야의 또 다른 아들을 엘리야김을 여호야김이라고 이름을 바꿔서 왕으로 삼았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그리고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아가서 거기서 죽으니라. 애굽 땅에서 비참하게 얼마나 무력한 나라가 되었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기 자치권을 다 상실한.
이런 무력하고 비참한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마지막 삼십오 절을 보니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그랬어요. 바로 느고가 벌금을 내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떻게 이 벌금을 거두어서 냈는지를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이렇게 명령대로. 이게 참 슬픈 장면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유다가 이렇게 비참하게 갑자기 나락으로 떨어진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버렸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들은요, 바로 느고의 명령에는 순종하더라는 것입니다. 순종할 마음이 있을 때에는 이들은 적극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순종하려고 하는 데에는 그들이 할 수 있는 자들이었다. 그것도 악한 자에게. 이것이 얼마나 비합리적이고 어리석고 또 말할 수 없이 처연한 그런 일인가. 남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웬만해선 이 국가의 법을 어기지 않습니다. 신호등 하나 어기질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의 법은 어떻게 여기는가? 이 세상 법은 우리가 세금이 날라오면은 안 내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내죠. 명령대로 내는 거예요. 국가가 해도 그렇게 하는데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주신 그 법도와 명령과 규례를 우리는 얼마나 무시하면서 사는가. 정말 가치 없게 여길 때가 많이 있어요. 모르는 것도 아니에요. 아는 것에도 우리는 모른 척하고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고 멸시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유다가 왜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가? 이 심판의 이 먹구름이 가까이 올수록 발견되는 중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심판이 가까이 올수록 이 백성들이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여호아스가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를 만났죠. 그가 폐위가 되고 사로잡히고 이방 땅에 그가 갇히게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찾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제까지 그 비슷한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그를 다시 돌아오게 하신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까지 이 나라가 오니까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아주 결정적인 특징이에요. 심판의 징후예요. 심판의 징후. 이 백성들이 기도를 안 해요. 그 큰 환난을 당하고도 기도를 안 해요. 도무지 영적으로 활동을 못해요. 어떤 일이 발생되면 성도는 그것을 영적으로 분별하고 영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반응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이게 되어야 성도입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런데 전혀 그런 것이 없어요. 이 심판이 가까이 올수록 그런 모습들이 보이질 않아요. 그냥 육신적으로 생각하고 육적으로 반응하는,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으나 죽은 자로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참 불안한 소식들, 어려운 소식들, 혼란스러운 소식들이 많이 들리는 지금 상황입니다. 우리가 이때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 세상을 주목하지 마시고 하나님은요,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고 인애가 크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고 의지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시야를 보십시오.
원래 그때 이 나라는 망했어야 했던 나라예요. 요시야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니까 하나님이 그를 배려해 주시고 재앙을 보지 않도록, 심판을 보지 않도록, 그리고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도록 선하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열왕기상 팔 장 보니까 성전 봉헌식 때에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적국에 사로잡혀 간다면 거기서 마음과 뜻을 다하여 이 성전을 바라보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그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이든지 어떠한 상황이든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을 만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돌려주실 수 있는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여호아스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그를 떠났어요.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떠나게 됩니다. 온갖 불법이 가득한 세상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일을 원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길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길 원하시는 하나님. 지금 이 말씀도요, 여호아스가 이 이방 땅에서 죽으니라 하는 이런 말씀들 우리에게 주실 때 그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복과 예수님의 평강을 주길 원하셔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 정신을 차리고 정말 우리의 본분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이 복을 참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편 오 편 십이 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지금 이 말씀의 결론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의인들에게 하나님은 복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반드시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얼마나 복을 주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실 정도로 그 아들 위에 모든 심판을 부어주실 정도로 우리에게는 복 주길 원하시는, 성전이 멸망을 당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는 유다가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 일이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성전이신 예수님 위에 그대로 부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얼마나 복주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신가. 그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의인 되는 복이 여러분에게, 또 여러분 자손들에게, 또 우리 모든 가족들에게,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임하여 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그 복 주길 원하시는 그 사랑을 오늘도 의지하여서 혼란과 시험이 가득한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그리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섬겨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토록 보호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그 복을 경험하고 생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